이편한세상 시티 고색 전세대 84타입 방셋 주거용 오피스텔 100% 분양완료입니다. 부적격 세대 등 급매물 사구팔구 합니다. 이편한세상 시티 고색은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고색동에 위치한 주거용 오피스텔로 총 3개 동 지하 4층부터 지상 14층 규모입니다. 서수원 지역은 특례시에서 추진하고 있는 개발 사업과 이미 형성된 주변 도시의 인프라로 인하여 생활권이 획기적으로 발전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해당 오피스텔은 이러한 흐름에 편승하여 높은 가치가 상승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2025년 서수원 주민의 숙원사업인 대규모 종합병원인 수원덕산종합병원이 1차 개원을 앞두고 있어 대형 병원을 찾는 유동인구가 늘어나면 주위의 상권과 생활 인프라가 확충되어 미래 가치가 더욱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편한세상 시티 고색 급매물 사구팔구 합니다. 문의 010-3809-3060. 감사합니다.